정말로 길게 입으실 수 있는 울 베스트, 울코트 베스트에 저희가 하나를 드리는 게 아니라 백화점 가시면 단품 단품 구입하시는 튜닉형의 롱 튜닉형의 원피스형을 저희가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네. <gasps> 네.
그러면 따로따로 이 원피스만 가격이 69,000원인데 그것도 아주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음. 네. 음.
백화점 가시면 말도 안 되는 가격인데 저희가 지금 책정을 해서 하나, 둘, 이종에다가 옆쪽에 보시면 컬러가요.
아우, 당연하죠. <laughs> 음. 네.
블랙 컬러가 있어요. 아우터 컬러를 선택하시면 블랙에 그레이 컬러가 가고요.
음. 네. 어.
그리고 옆쪽으로 카멜 코트를 선택하시면 베이지 컬러가 가고요.
베이지 컬러 그리고 그레이 컬러를 옆쪽에 또 이 울 베스트 코트로 선택을 하시게 되면 또 이 그레이 컬러에 저희가 또 원피스형 tunic을 준비해 드릴 테니까.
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함께 하시는 분들 저희가 딱 단 한 번만 오늘 이 시간 열어드릴 거거든요.
네. 핸드메이드로 전체적으로 다. 그리고 핸드메이드를 만들기 위해서 원단의 앞쪽 뒤쪽을 두 겹의 원단을 two face라고 하는데 두 겹의 겉쪽의 원단도 울이고요.
음. 네.
안쪽의 원단도 울이에요. 이 똑같은 이 고급스러움이 보세요.
똑같아요.
이 고급스러운 질감에 울 원단을 가지고 양쪽을 두 겹의 원단을 가지고 핸드메이드로 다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하는 거예요.
아. 음.
그래서 도톰하면서 따뜻하고 옷이 구겨지는 느낌 없이 아래쪽으로 쭉 떨어지는 요 느낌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촥 떨어지죠.
그래서 이 울 베스트 같은 경우는 여성 정장복 브랜드에서 많이 보시는 고급스럽고 깔끔한 요 느낌이 이 옷 하나 있으시면 결혼식 가실 때도 좋고 그리고 모임 가실 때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음. 음. 네.
아주 멋지게 고급스럽게 장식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카라 부분도 보통은 라운드 네크라인으로 한번 그냥 동그랗게 박음질 끝내고 나면 간단하겠지만 디테일을 살리기 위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그대로 살리기 위해서 밋밋하지 않게 그냥 라운드 네크라인이나 일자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이렇게 커팅을 들여서 디자인을 한번 살렸고요.
음. 네. 음. 네. 디테일이 달라요.
그리고 어깨선에도 울코트 또 정장 재킷에 보면은 이렇게 일자선으로 해서 어깨에 이런 느낌을 좀 멋지게 살려주는 느낌이 있는데 그것도 일자로 이렇게 커팅이 들어가 있어서 정면에 입었을 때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아주 정갈하고 고급스럽습니다.
음. 아, 이쁘다. 음.
안쪽에 입고 있는
원피스형 튜닉만으로도 정말 존재감이 확실한데요.
이 튜닉형의 원피스, 얘는 제대로 된 그 니트를 짜듯이 만든 이걸 입고 저는 두터운 지금 이렇게 스타킹을 신었는데 여러분은 여기에다가 쫄바지 입으셔도 괜찮고요.
네.
그냥 편안한 바지 입으셔도 괜찮아요.
네. 음.
저희 지난 방송에 프라임샵에서 뱃속 그 팬츠 구입하셨으면 같이 입으셔도 괜찮아요.
네, 네. 아, 전 그렇게 입었었어요.
목이 이렇게 반 하이넥으로 이렇게 올라옵니다.
음.
저희가 이 두 가지 이렇게 이종을 여러분께 드려서 이거는 reorder를 절대 못해요.
음.
이렇게 하이넥으로 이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이 목선에서도 고급스러움이 있어요.
참 이 부분이 세련됐어. 음.
사실은 여자들이 행동도 고급스럽게 해야 되고 정갈하게 해야 되고 입는 옷도 마찬가지인데 그게 바로 그 사람의 이미지죠.
네.
그런데 이렇게 숙여도 전혀 보이지 않고 따뜻한 느낌도 있고요.
음.
그리고 이 옷이 정말 여러분, 이거는 제가 정말 이름을 걸고 판매하는 브랜드예요.
앤모어.
앤모어는 절대 판매하고 안 좋은 소리 들을 수가 없어요.
음.